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이혜진, 나 정훈이, 김정훈.
야, 오랜만이다. 놀러 왔어?
인터넷으로 마을 홍보하거든.
잘 됐다. 그럼 나도 같이 껴서 다녀도 돼?
아, 좋지. 교통사고로 좀 다쳤어.
천만 다행이다, 그래도. 가. 짝사랑?
<laughs> 뭐 비슷해.
어, 너처럼 괜찮은 남자? 대시해봐. 그 여자도 같은 맘일지 어떻게 알아?
그 여자 너야. 초등학교 때부터 좋아했었어. 네가 내 첫사랑이야. 가다가 출출할 때 먹어.
정훈아! 아직도 나 좋아해?
응. 진심이야.
이 먼 데까지 오셔서 식 치르느라고 힘드셨죠?
서울에서 럭셔리하게 하재도 굳이 여기서 하겠다는데 혜진이 서울에 자주 보내주세요.
저 안 사돈 여섯 살았대죠?
4월 토백일이야.
낯이 있는데. 성님! 아, 성님, 그 옆편네예요.
누가?
사돈 말이에요. 옛날에 저 윗동네 살 분명히 그 옆에 나라고요.
또 그 소리요.
아, 친정 엄마야 그렇다 치더라도 그 학벌에 그 인물에 이 짝으로 시집온 게 암만 해도 수상이요. 꽃배 맞네. 농사 끝나면 한몫 챙기려고 왔나 보네. 게다가 성님네가 알부자잖아. 밭하고 논에다 선산도 있잖아.
맞네, 맞아, 맞아. 앞으로 내 귀에 한 번만 더 이상한 소리 들렀다가 나가 가만히 안 있을 줄 알아. 에? 아무도 못할 옆에 애들이요. 에? 아니 언제부터 저들이 나를 그렇게 걱정하셨어? 그건 뭐여?
아, 도시락 싸왔어요. 어르신들하고 같이 드시라고 많이 가져왔어요.
아유 그래요? 아이고 잘됐다. 우리 새기가 자네들 먹으라고 싸왔어. 어여들 먹어. 응?
기름진 거 먹으면 탈나던데.
식사들 하세요.
국수 삶았는데 어쩌나?
아따, 어여와 어여와. 아, 그전에도 뜨뜻한 국물이 먹고 잡았는데 싸게 갖고 와.
먹어봐도 되죠?
네.
<laughs> 맛있다. 소스도 맛있고 사서 먹는 맛이네요. 만드는 법 좀 가르쳐 줄래요?
그게 사온 거라서요.
아, 이 옷 진짜 예쁘다. 이런 원피스는 어디서 사요?
아, <laughs> 백화점에서 샀어요.
얼마예요?
55만 원이요.
어떻게 그딴 천쪼가리를 55만 원씩이나 주고 사이야? 아이고, 간도 크다 참말로.
예전에 산 거잖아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알아. 저렇게 해퍼서 살림을 어쩌가겠냐. 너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이? 딱 본 게 너그 엄마 타겨서 그 피가 튕겨.
요즘은 재혼 흉도 아니고 뭐 잘못도 아니에요.
서방 죽은 지 1년도 안 돼서 팔자 고쳤어. 결혼만 안 했어도 당장 물리는 건데 어쩌겠어. 옷도 호철이 저처럼 좀 조신하게 입고.
네.
얘는 저녁은 안 하고 안에서 뭐 한디야? 이거 어디서 났냐?
혜진이 언니가 줬어요.
혜진이?
예, 안 쓴다고 버린다길래 제가 달라고 했어요.
아휴, 세상에 이걸 버려? 새 고구마. 흥청망청 물쓰듯 쓰다간 금세 쪽박 나지. 넌 절대 물들지 말어.
안 그래요.
<laughs> 그래요. 쌀값 보낸다고 한 게 언젠데 깜깜무소식이라 전화했어. 줬어? 우리 며느리? 이게 뭐요?
잘못했어요.
쌀값 주면 되잖아요.
뭐요? 시방 나한테 대드는겨?
논밭에서 허리도 못 펴고 이랬어요. 돈 아까워서 화장품 하나 제대로 사서 바른 적 없고요. 그러다가 정훈이 쳐보면서 안 부러웠겠어요? 나도 기분이 거시기 안 돼. 이 사람 더 안 했겠어요? 이 사람이 안 샀으면 내가 사줬을 거예요.
아이고, 돈지랄이 불량이네 아주.
그거 좀 살 수도 있지 왜 사람을 잡아요?
아, 뭔 일이여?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동네를 그냥 아주 그냥 흐트려 놓네. 왜 얌전히 있는 애 바람 들게 해?
네?
아니, 어째 화살이 이 짝으로 튄디야?
보고도 몰라요? 저 꼬락서니 좀 봐요. 저거 보고 우리 애가 따라하잖아요. 벌써 동네 젊은 처자들 사이에 유행됐어요. 성님이 이럴 줄은 몰랐네요.
나도 자네가 이런 줄 몰랐네.
나중에 뒤통수 맞고 땅이나 치지 마세요. 곧 그런 날 와요.
내가 못나서 그래. 과분한 당신이 나랑 결혼해주니까 다들 시기하는 거야. 나 때문이야.
다 편견이야. 문화 차이고 시각 차이인 거지. 당신이 왜 못났어? 내 눈엔 당신이 농부계의 왕자님이야.
<laughs> 이 숲길에서 자물쇠를 걸고 맹세하노니 당신은 온전히 내 전부입니다. <laughs>
이것이 어째 왜 열렸대야? 어이?
아니, 이거 어디 갔지야? 저년다고! 저 도둑년!
어머니, 왜 이러세요?
나가 너 검은색을 모를 줄 알고 어? 돈 빼돌리려고 내 아들하고 결혼했지? 순진한 내 아들 인생 잡쳐놓고 너년이 온전할 줄 알았냐, 년아!
여보세요? 잡았어?
순영아!
아, 진짜 짜증나게. 나 순영이 아니야. 로라야. 최로라.
최순자, 그게 본명이에요. 조회했는데 사기 전과 7범입니다. 농촌 총각들한테 결혼하자 접근해서 수십 차례 돈갈취해서 수배자 명단에 올랐습니다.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어요? 어머니 며느리예요! 경찰에 신고한다는 게 말이 돼요? 집사람한테 사과하세요.
뭐디요? 시애미가 아무리 실수를 했기로써니 응? 며느리 앞에 잘못했습니다 납작 엎드리라고 그게 말이나 돼?
이러시면 어머니하고 인연 끊을 수도 있어요!
걔가 그러라고 시키든? 에? 천하의 효자를 천하의 불효자를 만들어놨네.
어머니!
엄마도 참 미안하다고 한마디 하면 될 걸 같다. 만약에 내가 결혼했는데 시어머니가 날 도둑으로 몰아서 경찰서에 신고했어. 기분 좋겠어? 새언니 결혼해서 첫 생일상 차린다고 꼭 와달라고 해서 왔어.
가시오가피예요. 저번에 발목 다치셨잖아요. 이거 관절이 좋다니까 하루도 빠짐없이 드세요.
아가.
네?
미안하다. 이 시애미가 못나서 그런 건 게 너가 이해해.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덕분에. 참, 장성근 과장 이혼했다? 모른다고 시치미 떼긴 했지만 자꾸 네 소식 묻더라.
저기 뭐 좀 물어봐도 돼요?
여보세요?
사정에서 겨우겨우 물어서 왔어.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었거든.
여보세요?
나만 알고 담으려고 했는데 대학 때부터 연애했고 회사도 같이 입사했대. 결혼 날짜까지 다 받고 파경 맞았다더라. 그리고 얼마 안 돼서 너랑 결혼한 거야.
근데 문제는 정은총과 그 사내놈을 잊지 못하고 만난다네요.
어머니.
나가. 당장 나가. 당장 나가란 말이야!
그 남자 사랑했었어? 사랑했어?
사랑했냐고!
했어.
혜진이 어딨어? 어디다 숨겼어? 둘이 계속 만난 거 모를 줄 알아? 내가 정신으로 뭐야! 야, 혜진이 어딨어?
저기요, 저 혜진이 친구인데요. 장 과장님은 혜진이 사는 곳도 연락처도 전혀 모르고 계셨어요. 제가 알려드렸어요, 이번에.
혜진이한테 들은 거랑은 좀 다르네요. 만나서 직접 사과하고 싶었어. 어머니가 혼수 문제로 괴롭힐 때 모른 척한 것도 미안하고 일방적으로 결혼 깬 것도 미안해.
지난 일이야. 다 잊었어.
나 때문에 성급하게 결혼한 거라면.
아니, 내 남편하고 결혼한 이유는 하나야. 보호받고 사랑받는 느낌이 이거구나. <laughs> 처음 느꼈어. 다음 생에서도 함께하고 싶을 만큼 정말 좋은 사람이야.
늙으면 죽어야 한다더만. 그 착한 며느리를 가지고 내가 미쳤지.
많이 찾았었어. 어디 있었어?
막상 떠나려니까 발길이 안 떨어져서. 다 당신 없인 못 살 것 같아.